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포켓몬 퀘스트라는 게임입니다. 모바일에서 새로 나왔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루루 섬을 탐험하는 게 이 포켓몬 퀘스트의 목적이군요. 좋습니다. 출발해보도록 하죠. 고고싱. 짠! 포켓몬 퀘스트. 짜라랑. 로딩이 좀 기네요. 자, 터치해서 시작한다. 아우, 되게 아기자기해요. 뭐야 저게? 약간 희한한 게 있네. 몬스터볼 같이 생겼는데 날아다녀. 드론인가봐, 드론. 아니 드론이 아이 무너졌어. 뽀삐비비. 뭐 상태가 지금 이상해요, 그쵸? 무슨 일이야, 모비? 어쩔 수 없이 재가동 해야겠다. 비비 비비비비. 아니, 재가동 완료. 자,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이상한 섬. 설정이 리셋되었습니다. 오너의 이름을 입력해 주십시오. 아, 내 이름은 크리도죠. 자, 크리도 입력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크리도 입력했고요. 이제 네모루루 섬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길잡이가 필요하다는군요. 길잡이, 뭐가 필요한 거죠? 아, 길잡이로 쓸만한 포켓몬이 필요하다는 얘기군요. 아, 여러가지 포켓몬이 있는데 다들 귀엽네요. 저는 역시 여러분이 좋아하시고 제가 좋아하는 피카츄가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동료로 만들고 싶은 포켓몬 여러 마리 있는데 근데 파일이 이런 애들은 없네요. 꼬부기 이상한 신 있는데, 아, 어쨌든 피카츄로 하겠습니다. 감전될 정도로 강한 전기를 자랑하는 어택형 포켓몬 피카츄로 하겠습니다. 피카츄가 동료가 되었다. 피카츄. 이제 준비 완료입니다. 바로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모비가 그러는군요. 피카츄. 가도록 합시다. 자, 새로운 네모 루루섬. 과연 어떤 모험이 탐험 스타트. 포켓몬은 상대가 있는 곳으로 자동으로 이동하여 공격합니다. 자동 공격이군요. 일단 자동 공격이라는 거 상당히 게임할 때 편해서 좋습니다. 모바일 게임 할 때 저도 조작을 막 여러 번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니, 톡톡 이렇게 톡톡 치면 되는 거군요. 뭐 버섯 같은 걸 얻었고요. 소리 좀 조절을 할게요. 야생 포켓몬이다.
어우, 99가 나오네요. 포켓몬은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기술 아이콘 터치하면 쓸 수 있고요. 전기쇼크 한방에 쓰러집니다. 좋습니다. 공격하고 공격했다가 전기쇼크 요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웨이브 클리어. 위쪽 오른쪽에 보시면 네모가 4개 있습니다. 그게 바로 웨이브죠. 웨이브가 총 4웨이브까지 있군요. 지금 2웨이브 돌파했습니다. 좋습니다. 꼬렛 해치우면서 3웨이브 돌파. 웨이브 클리어 하고 나면 이제 보스와 싸우게 되는군요. 보스는 바로 바로 꼬렛입니다. 자, 꼬렛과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강해 보이는 포켓몬 꼬렛. 빠싱! 꼬렛과 피카츄 너무 귀여워. 자, 한번 뭐야 저거 10만 볼트도 한번 써보고요. 10만 볼트는 약간 범위 공격이군요. 3개의 전기가 나와서 계속 돌아가는 아주 멋진 기술. 좋습니다. 삼국군영전으로 치면은 선등화 같은 기술이죠. 뭔지 모르겠다면 삼국군영전을 보시길. 자, 스테이지 클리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탐험하고 나면은, 레벨이 오르는군요. 좋습니다. leveling을 해가지고 여기 밑에 보니까 뭐가 네모가 채워지는데요. 저걸 채우고 나면 뭐가 있나 보네요. 뭔지 모르겠네. 피스톤이랑 포켓몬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고 스테이지를 진행하다 보면 강한 피스톤을 손에 넣게 된다고 하는군요. 아, 저기 네모가 피스톤이구나. 거기다가 뭘 아이템을 넣으면 포켓몬들을 좀 강하게 할 수 있나봐. 인챈트가 있군요. 포켓몬한테 인챈트를 넣네. 뭐지? 좋습니다. 아, 여긴 뭐 하는 데죠? 괜찮은 공터를 찾아서 여기 베이스 캠프를 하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크리도가 돌을 꺼내자 기묘한 돈이 어쩌고저쩌고 피스톤을 포켓몬에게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몬에게 피스톤 한번 착용해보도록 하죠. P 에뮬렛이란 네모루루 섬에 포켓몬 지니고 있는 신비한 부적입니다. P 에뮬렛의 소켓에 피스톤을 세팅하면 포켓몬의 능력치가 오른다고 합니다. HP와 공격 이런 것들을 올릴 수 있고요. 변화 없는 버튼으로, 변화 없는 버튼 같은 걸 쓰면은 뭔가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건 것 같아요. 잘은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아, 이제 포켓몬도 강해졌으니까 탐험을 계속해보도록 하죠. 두 번째 탐험. 네모루루섬 탐험. 두 번째 섬 탐험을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출발의 초원. 이게 약간 그 세븐나이츠처럼, 세븐나이츠였나? 아무튼 그것처럼 웨이브가 있군요. 그리고 디지몬 링크즈랑도 되게 비슷한 것 같고요. 99를 잘 못 잡네요, 피카츄가. 99 레벨이 좀 높은가 왜 못 잡지? 전기쇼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웨이브 클리어. 사운드 설정 좀. 자, 야생 포켓몬 출현. 3마리나 나왔네요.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에게 10만 볼트가 있기 때문에 범위 공격으로 짜라란 하면 된다는 거. 자, 여기서 일반 공격으로 마무리를 못합니다. 하하, 마무리하네요. 웨이브 클리어.
옆에 오토 버튼이 있네. 그 자동으로 공격할 수 있는 건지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전기 쇼크에 한 방에 쓰러지고 새로운 포켓몬 꼬렛 등장. 여기서 공격을 하면서 10만 볼트 한번 써볼까요? 빠숑! 펑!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새로운 포켓몬 등장. 어우, 꼬렛이 3마리나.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하지만 10만 볼트로 버셔셔셔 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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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숑 하면은 해치운다는 거. 아니, 저것은 나옹?
나오이다.
자, 강해 보이는 포켓몬이 나타났습니다. 해치우도록 하죠. 피카츄 전기쇼크. 전기쇼크 한 번 더. 제발. 이게 쿨타임이 있어서 조금 답답하네. 쿨타임이 있는 게임. 원래 포켓몬은 턴제 게임인데 이 게임은 턴제 플러스 쿨타임을 넣었네요. 빠숑! 마치 디지몬 게임 같습니다. 예전에 디지몬 RPG가 이런 비슷한 느낌이었죠. 디지몬 RPG가 아니고 디지몬 세이버즈였나? 그 게임이 약간 이거랑 방식이 비슷해요. 일단 턴제고, 그리고 그 스킬을 쓸 때 쿨타임이 있는 거. 나중에 디지몬 게임도 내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고전 게임이라서 잘 안 할라 했는데 재밌을 것 같네요. 하면 요리할 수 있을 만한 재료를 주었습니다. 아, 요리도 가능하군요. 요리를 하면 다양한 포켓몬이 모인다고 하는군요. 마치 드래곤볼 폭력격전의 뽑기 시스템 같은 거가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요리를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모루루섬에서 손에 넣은 재료를 사용해서 포켓몬을 위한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요리는 그래, 재료를 클릭하고 냄비가 가득 차면 준비가 완료. 일단은 작은 버섯을 넣으라고 하네요. 작은 버섯 1개. 아, 또 넣으래요. 작은 버섯. 그리고 파란 거. 저건 뭐죠? 플라 열매였나요? 규토리. 이렇게 해서 요리를 시작합니다. 퐁. 보글보글. 요리 완성은 선물 탐험한 횟수와 관계가 있습니다. 특별한 아이템 FS 기프트권을 쓰면은 빨리빨리 요리가 완성된다고 하는군요. 좋습니다. 한번 써보도록 하죠. 포켓몬 어떤 게 뜰까요? 네모루루수부. 네모루루섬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랍니다. 마음에 드는 재료 아무거나 써서 만들었다는군요. 포켓몬 누가, 오, 두 마리나 있네. 왠지 역시나 꼬렛이 동료가 되었습니다. 꼬렛. 따다다 따다따다. 자, 꼬렛이 동료가 됐고요. 자, 축하합니다. 새로운 포켓몬 꼬렛이 동료가 됐군요. 두 번째 포켓몬 구구. 아, <laughs> 구구도 따따따 따라라라. 구구 동료 되었습니다. 동료가 된 포켓몬을 팀에 넣을 수 있다고 하는군요. 아, 이 게임은 한 마리씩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마리를 쓸 수 있나봐요. 밑에 칸을 보니까 총 3마리 같군요. 3마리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3마리의 포켓몬을 채워놓고요. 아, 좋습니다.
포켓몬 3마리가 파티가 돼서 싸우는 게임이군요. 요리 냄비가 비어있습니다. 요리를 한 번 더. 네모 루루스프 레시피를 얻었고요. 저기에 이 화살표를 누르면 자동 세팅을 할 수 있고 요리를 시작하게 되는군요. 아하. 펑. 보글보글. 좋습니다. 탐험 계속해보도록 하죠. 팀 멤버의 체력과 공격의 합계가 팀의 능력치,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어요. 공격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출발의 초원 2로 가도록 하죠. 1-2. 탐험 스타트. 야생 포켓몬이다. 뭐야, 캐터피네. <laughs> 되게 조그매. 포위당했다. 아니, 캐터피 이 녀석 포위 작전을 쓰다니 그건 좀 새로운걸. 아, 요 오토가 있네. 오토 한번 돌려봅시다. 오토 돌렸을 때 공격이 막 좀 제대로 하는지 아니면 이상하게 하는지 그런 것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근데 지금 봐서는 오토 했을 때도 큰 이상 없이 공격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캐터피다. 야생 포켓몬이다. 보숑. 포위당했다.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일단 구구가 보니까 바람 일으키기를 쓰고요. 꼴에서는 기충전을 쓰는데 기충전은 도대체 뭐하는 기술인지 잘 모르겠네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 바람 일으키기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기술인 것 같습니다. 바람을 만들어서 계속 연속 공격을 하네요. 아니, 튀! 단대기 나왔다. 좋았어. 단대기쯤이야 충분히 쓰러뜨릴 수 있겠지요. 단대기가 보스라니 좀 의외인걸? 어떻게 할 보스가 없어서 단대기를 보스로 했대. 오유, 어쭈, 단대기가 막 튕겨버리네. 하지만 구구와 피카츄 이런 친구들로 멋지게 해치워주면 되지 않을까요? 아, 꼬렛이 좀 약하다. 꼬렛 이런 애들은 빨리 바꿔줘야 되는데, 그쵸? 다른 포켓몬들 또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포켓몬 빨리 얻고 싶다. 피카츄! 피카츄 전기 쇼크! 해치웠다. 이렇게 해치워주시면 되는 거군요. 방식은 되게 간단합니다. 되게 깔끔하네요. 좋았어. 레벨업. 오, 빨리 레벨업 하네. 네모가 채워졌습니다. 평! 채워지면 칸이 바뀌는군요. Toughness Stone. 레벨업을 하면 패시브 스톤을 세팅할 수 있는 소켓의 수가 늘어납니다.
물자가 부족하다네요. 숍과 통신을 해서 어쩌고저쩌고. 저기 위로 가면 숍인가봐요. 이 숍은 friendly shop인데 왠지 현질의 냄새가 나는데. <laughs> 오, 여기서 기프티콘 이런 것도 얻을 수 있구나. 좋았어. 자주 자주 와야 되겠네요. 아, 21시간이니까 보통 하루에 한 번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위에 보니까 에너지가 있네요. 지금 에너지가 두 칸 있는데 그럼 두 칸 다 쓰면은 아무래도 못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모바일 게임은 보통 칸이 정해져 있죠. 게임을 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죠. 그래서 시간 되면 충전되고 뭐 이런 식이죠. 좋습니다. 보상받고요. 저런 칸 이런 거 생각하면 사실은 닌텐도 스위치에 있는 포켓몬 퀘스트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난 돈이 없는데. <laughs> 포켓몬 퀘스트 뭐야, 닌텐도 스위치 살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그걸 방송하려고 하면 더 많이 들어요. 자, 1-3. 그러니 우리는 모바일로 즐기자고요. Friendly shop의 회원 서비스, friendly shop의 회원 서비스로 어쩌고저쩌고. 탐험 스타트. 이번엔 어떤 포켓몬이 보스일까요? 기대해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야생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깨비참이네요. 오, 깨비참이랑 구구가 구분이 되네. 이 게임 네모도트로 돼 있어가지고 좀 어떻게 할지 조금 애매했는데 의외로 포켓몬 구분이 다 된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약간 마인크래프트 느낌도 나고요. 그렇죠? 웨이브 클리어. 방송 중에 딱히 뭐 설명할 내용은 별로 없을 것 같고, 다만 이제 나중에 되면 이제 요런 중간중간 부분은 다 편집을 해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루하지 않게 일단 오늘은 편집 없이 그냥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깨비참이 지금 계속 나오죠. 깨비드릴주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 저거는 식스테일이잖아. 귀여워 귀여워, 내가 쓰러뜨려줄게, 죽여줄게. 좋습니다. <laughs> 자, 10만 볼트. 오, 불꽃 봐. 되게 멋있다. 저거 갖고 싶다. 불타입 포켓몬 이런 것도 빨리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갖고 있는 건 노멀, 비행, 전기밖에 없잖아. 나도 불타입 이런 거 빨리 갖고 싶다.
꼬레 몸통 박치기. 좋았어. 웨이브 클리어. 또 깨비참이다. 그리고 구구 두 마리. 이런 건 피카츄의 전기쇼크로 그냥 한 방에 해치워주면 되겠는데 전기쇼크 미스 떴어. <laughs> 몸통 박치기. 전기쇼크 빠샹. 아, 아니, 오케이. 자동으로 하니까 좀 밑에 기술 쓰는 게 지 맘대로, 네, 좀 빨리빨리 안 되고. 어우, 피존이다. 대박. 피존. 강해 보이는 포켓몬 피존 등장. 안돼, 꼬렛! 꼬렛 쓰러졌어. 어떡해? 쓰러지면 끝이야? 근데 꼬렛이 몬스터볼 되면서 약간 쿨 타임 같은 게 생겼어요. 왠지 느낌이 저 쿨 타임이 끝나면 꼬렛이 부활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좋습니다. 피카츄 심연볼트 해주시고요. 일단 구구가 앞에서 좀 해줘봐. 푸숑. 근데 포켓몬들 옮기진 못하나? 옮기면 막 도망도 가고 이렇게 적당하게 뭐. 아, 안돼, 안돼, 안돼. 피카츄 쓰러짐지. 피카츄 쓰러졌다. 일단 구구 대 피존. 아니, 꼬렛 등장. 아, 쿨 타임 지나면 다시 살아나기도 하는구나. 좋습니다. 구구의 바람 일으키기. 빠샹빠샹빠샹 빠샹빠샹. 기충전밖에 못쓰는 우리의 꼬렛. 하지만 꼬렛이 나타난 덕분에 구구가 피해를 덜 받게 되면서 피존을 쓰러뜨리지, 쓰러뜨리지. 나이스. 쓰러뜨리네요. 좋습니다. 이겼다. 예. 스테이지 클리어. 경험치 획득. 레벨이 하나씩 올랐네요. 빨리 쏘기 스톤이란 걸 얻었습니다. 기술 stone, passive stone, 포켓몬의 HP와 공격을 강하게 하는 어쩌고저쩌고. 지금까지는 순조롭군. 앞으로 나아갈수록 야생 포켓몬도 조금씩 강해집니다. 피스톤이나 동료 포켓몬을 모아서 어쩌고저쩌고 더 강해진 상대를 쓰러뜨리자고 하는군요. 밑에 뭔가가 있는데요. 저 밑에 오른쪽 밑에 약간 가마솥 같은 게 있는데 일단은 퀘스트를 한번 봅시다. 퀘스트. 보상을 받았습니다. 아, 퀘스트에서 꾸준히 확인을 해가지고 보상 이런 걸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보상을 빨리빨리 받고 위에 행동력가 지금 6칸이 됐네요. 보상을 많이 줬나봐요. 자, 이제 한번 베이스 캠프로 가봅시다. 베이스 캠프로 가서, 아, 요리가 다 됐다고 하네요. 시간 경과 22시간마다 동료가 되고 싶은 포켓몬이 베이스로 찾아옵니다. 희귀한 포켓몬 탐험 중에 만난 적이 있으면 드물게 찾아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오, 22시간마다 포켓몬이 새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한편 요리 빠쟁 네모루루 파파이 어쩌고 이름이 좀 다른데? 아니, 저건 설마 식스테일?
떼둥. 가디네? 오, 대박. 투두두두두. 대박. 가디가 왔어. 다행이네. 아유, 잘됐다. 불타입 포켓몬 하나 갖고 싶었는데 레벨이 15네? <laughs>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애들이 레벨 4, 5인데 얘는 15네? 장난? 네모 루루 수프. 아, 근데 이거 말고 다른 레시피는 지금 없나요? 1번, 2번 네모루루 수프밖에 레시피가 없는 건가? 다른 것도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이걸로 요리합시다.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배틀을 내가 두 번 정도 해갖고 이기고 오면은 그러면 또 수프가 생기고 수프 생기면 또 포켓몬 모집하고 이렇게 되는 구조군요. 팀, 이제 가디를 넣읍시다. 꼬렛은 <laughs> 좀 귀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꼬렛은 빼줘야 될 것 같아요. 15렙짜리 가디가 들어왔으니까 꼬렛은 빼주고 가디 넣읍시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팀도 한층 강해졌네요. 매우 강해졌고 우리 포켓몬 퀘스트 꽤 재밌는 게임인데 다음에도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